히브리서 12장 16절, 17절 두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12장 16절, 17절 찾으신 줄 믿고 종이 봉독하겠습니다. 봉독은 제가 하되 성경 말씀은 그리스도 안에서 예만 되나니 아멘을 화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했습니다.
아멘. 아멘.
이 말씀을 읽고 말씀 끝에는 꼭 아멘을 하십시오.
아멘.
그래야 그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아멘.
영광을 돌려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으로 성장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성경을 상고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음행하는 자와 혹 한 그릇 식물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있을까 두려워하라. 너희는 아는 바와 같이 저가 그 후에 축복을 기업으로 받으려고 눈물을 흘리며 구하되 버림바가 되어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이제 이 종은 먼저 하나님께서 시킨 대로 전능하신 하나님이 시키신 대로 소개를 먼저 하겠습니다.
아멘.
이번에 내가 저 가방 끌고 왔지만은 기도를 하러 저 아래에서 어디 기도원을 갔어요. 기도를 하고 있는데 우리 최 목사님한테 전화가 왔어요. 목사님, 이번 토요일 날 3시에 여기서 말씀을 전하는데 목사님이 와서 말씀 좀 전해주세요. 그래서 그래요. 글쎄요, 내가 이 시골에 들어와 있어서 좀 갈라고 모르겠네요. 될란지 안 될란지 모르겠어요. 자, 그러고는 종에 이제 하나님, 나에게 하나님 말씀을 알게 하셨으니 그걸 전할 수 있도록 나에게 길을 열어 주옵소서.
아멘.
그 기도를 했어요. 뭐 다른 건 내가 뭐 구하라 그럴 거 있습니까? 여기 뭐 예수같이 한 조각 식물을 인하여 떡 조각을 인하여 장자의 명을 팔아먹어 버리면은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하는 건데, 그러니까 이 종은 오직 하나님을 기쁘시게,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습니까? 이 기도만 해요. 다른 기도 할 것도 없어요. 그 기도하면은 그분이 반드시 살아계신 것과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는 자에게는 반드시 상이 떨어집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떡 조각 달라고, 이 세상 잘되게 해달라고 이 기도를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아멘.
한날 괴로우면 그날에 족하니라. 그러니까 내일 일 염려할 것도 없어요. 맡기고 가는 거예요. 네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은 그가 이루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허락지 아니하시리라 했어요. 네. 요동이 뭐냐? 요리 같다 저리 같다. 이것이 옳은가 저것이 옳은가. <laughs> 이렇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오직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것도 여호와 하나님 당신을 기쁘게 해달라고, 당신을 섬겨달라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기도를 하는데 주님께서 그래요. 이번 토요일 날 가면서 들려서 하고 가라. 예, 알았습니다. 그럼 무슨 말씀을 전할까요? 우리는 꼭 묻습니다.
뭐 내 마음대로 막 전한 것이 아니라 가서 무슨 말씀을 전할까요? 하고 물었어요. 그러니까 이걸 시작해서 이 장자의 명분이 얼마나 귀한 것인가 이걸 전하라. 예, 알았습니다. 그리고 왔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이 종은 하나님께서 시킨 대로 해요. 너는 가가지고 나는 하나님의 종이요 그리스도인이라고 소개를 하라 그럽니다. 할렐루야.
아멘.
너는 하나님의 종이요 그리스도인이라고 소개하라 그럽니다. 그래서 그렇게 소개를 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음행하는 자와 혹 한 그릇 식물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있을까 두려워하라. 할렐루야.
아멘.
이런 말씀을 듣기만 하지 마시고 아멘을 해야 돼요.
아멘.
아멘을 해야 돼요. 망령된 자가 되면 안 되니까요. 너희의 아는 바와 같이 저가 그 후에 축복을 기업을 받으려고 눈물을 흘리며 구하되 버림바가 되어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하였느니라. 한 조각 떡 조각을 위하여 식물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팔면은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하였다는 것입니다.
아멘.
이게 무슨 말이냐? 창세기 26장을 보게 되면 에서와 야곱이 나옵니다. 에서와 야곱이 나오는데 이 야곱은 이 장자가 되고 싶어갖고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에서의 발꿈치를 붙들고 내가 먼저 나가고 싶은데 네가 나가면 네가 장자 되잖아. 내가 그러니까 네 발꿈치를 붙들고 나한테 익었어. 그리고 뱃속에서부터 리브가의 뱃속에서부터 싸움을 했어요. 내가 먼저 나갈란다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리브가가 둘이서 그냥 이놈 그냥 쌍태라 그냥 남자들끼리 막 싸우고 그러니까 리브가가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어째서 이것들이 이렇게 뱃속에서 싸웁니까? 그러니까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리브가는 야곱이 이 장자의 축복을 받을 것을 알았어요. 리브가는 하나님 가르쳐 주니까. 그래서 이 야곱이가 하나님의 이 장자의 명분을 이어받을 자구나. 이것을 알았어요. 그래갖고 이제 아버지 이삭은 그 털 많이 난 에서를 좋아했어요. 장자니까. 자기의 장자니까 개를 좋아해. 그런데 리브가는 하나님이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작은 자가 작은 자를 섬기리라 해서, 그러니까 이건 반드시 야곱이가 에서의 위에 올라간다는 것을 알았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 이삭이, 야 에서야 이리 와봐라. 내가 이제 나이가 많아서 죽을 날짜가 되었고 죽을 때도 가깝다. 그러니까 가서 짐승을 한 마리 잡아다가 내가 즐기는 별미를 만들어서 갖고 오라. 그러면 내가 먹고 너에게 축복해 주마. 장자는 축복을 받는 축복권이 있어요. 아버지는 자녀에게 축복해주는 축복권이 있어요. 이스라엘은. 그런데 그 말을 리브가가 들었어요. 듣고는 큰일 났네. <laughs> 산에 가서 한 마리 잡아다가 저기 별미 해드리고 축복을 받아버리면은 하나님이 약속하고 틀어지잖아. 그러니까 리브가가 야곱을 불러서, 야곱아 이리 와봐라. 네 형이 지금 산에 짐승을 잡으러 가서 아버지 별미 만져 드리려고. 그러니까 빨리 가서 염소 새끼, 저기 염소 새끼 어린 거 부드럽고 좋은 거 한 마리 잡아가 빨리 갖고 와. 그러니까 이제 야곱이 하는 얘기가, 어머니요, 형은 털 사람이라 여기도 털고 저기도 털고 몽땅 털 사람인데 나는 매끈매끈한 사람이니 아버지가 나를 이렇게 눈에 안 보이지만은 만져봐갖고 축복은 고사하고 저주를 받을까 두렵습니다. 그랬어. 그러니까 그건 나의 그 저주는 내게 돌리마. 빨리 염려 말고 염소 새끼 잡아갖고 와. 거기 염소 새끼에 그걸 잡아가지고 염소를 낚아 가죽을 짝짝 찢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나라 사람들 같이 가죽을 벗기면 짝짝 찢어버리는 게 아니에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가죽을 모가지서부터 이 밑에까지 쫙 완전히 벗겨요. 그냥 벗겨서. 그렇기 때문에 그 염소 발, 이 다리 요걸 갖다가 요거다가 끼면은 털 사람이요. 똑같아. 에서하고 똑같아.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시간이 너무 다 사실 말을 하면 시간이 너무 가는 것 같아서 조금만 하랍니다. 얼마나 하면 되려고 모르겠네. 하라는 대로 우리는 10분만 하라면 10분에 다 끝나버려요. 왜냐? 하나님 하지 말하면 안 하면 되는 거예요. 여기서 시간 안 주면 안 하면 되는 거예요. 뭐 내가 전한다고 해가지고서 여러분들이 돌아서는 게 아니에요. 절대로 다른 사람은 내가 별스럽게 깨우치려고 해도 안 깨달아져요. 이걸 깨닫게 하나님이 해주셔야 여러분들이 내게 이 종이 전하는 말씀이 깨달아지지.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지 않으면 안 깨달아져요. 별스럽게 내가 노력을 해도 안 깨달아져요. 깨닫는 마음을 주어야 깨달아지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깨닫는 마음을 주어야 돼요. 천사들 시켜서. 예. 그러니까 그 짐승을 잡아갖고 왔어요. 야곱에게 그놈을 별미를 해주면서 갖고 와. 손에도 해오고 모가지도 하고 다 염소털로 그냥 다 뒤집어 씹어갖고 보냈어요. 그러니까 아버지요, 내가 별미를 갖고 왔습니다. 잡수시고 나의 축복하시옵소서. 그래서 그러니까 돌아봐라. 목소리는 그러니까 돌아봐라. 내가 에서인가 내 아들 장자 에서인가 아닌가 만져볼란다. 만져보니까 털은 잔뜩 있네. 잔뜩 있어. 여기까지는 안 만지고 이 털을 이렇게 다 만져보니까 털은 다 있어. 그런데 목소리는 야곱인데 몸은 에서로다. <laughs> 능히 분변치 못하고 어머니가 그 아버지의 성격을 아니까 그 발만 이렇게 하고 하니까 그걸 만져보고 목소리는 야곱이로되 <laughs> 몸은 에서로다. 어쩔 수 없이 갖고 와서 먹었어. 먹고 축복을 딱 해주고 이제 야곱이 나가니까 에서가 그때서 짐승을 한 마리 잡아가지고 왔어요. 와가지고 아버지요, 내가 아버지가 말씀하신 대로 별미를 갖고 왔으니 잡수시고 축복하옵소서. 그러니까 내가 이미 먹고 축복해 주었는데 포도주도 갖고 와서 먹고 저는 별미를 갖고 와서 내가 먹고 축복해 줬다. 아, 그놈이 축복받을 것이다. 아버지요, 어찌 하나님 아버지가 빌 복이 그 하나뿐이리까? 나에게도 축복하옵소서. 나에게도. 너는 물 위에 기름같이 뜰 것이요, 너는 칼을 믿고 생활할 것이요. 그냥 그것이 그거요. 그러니까 이 세상의 거 이거 그건 축복을 해줘. 세상에 거. 세상의 것은 축복을 해주되 하늘의 장자들은 이 하늘의 축복을 못 받아요. 하늘의 축복을. 네, 그래서 이와 같이 이 장자의 장자권이 왜 필요하느냐? 우리는 이 세상 사람 내 아비의 장자가 아니고 저 위에 계신 하나님의 장자가 되어야 됩니다.
네.
하나님의 장자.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의 장자가 되려면은 이 세상 썩어지고 불탈 것은 싹 치고, 이 세상이 지금 이북이 그 김정은이요. 김정은이 그것이 별스럽게 별생 대책을 세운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그거 하루아침에 물거품되게 만들어 볼 수 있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하나님은 하실 수 있어요. 절대로. 그러니까 우리나라 대통령이 별스런 저기를 다 통과시킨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그걸 못하게 해버리면 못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만 기쁘시게 하는 이 출애굽기 보면은 향을 만들 때 향이 뭐냐면 기도가 향입니다. 요한계시록 5장에 기도가 향이다 하고 나와 있어요. 이 향을 올리되 사람이 맡으려고 향을 만드는 자는 백성에서 끊쳐지리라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를, 이게 기도가 향인데 기도를 하되 내가 기쁘려고, 내가 좋으려고, 내가 무슨 만족을 느끼려고 기도, 그것도 해줘요. 하나님이 예수 이름으로 구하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해줘요. 해주는데 그거 가지고는 하늘나라 유업을 받지 못합니다. 저 천국의 유업을 받지 못합니다. 하늘나라를 갈 사람들은 하늘나라 것을 구해야 됩니다. 저 위의 것을 구해야 됩니다. 하늘나라를 구해야지 떡조각 곰이 에서와 같이 망령딴 자가 돼갖고 떡조각 구하면은 그것도 응답을 해줘요. 줘요. 나는 응답 많이 받아봤어요. 예. 이 종은 쫄딱 망해가지고 예수 믿어가지고 부자 됐었어요. 부자. 그런데 그걸 하나님께서 버리게 만드시는데 요셉과 똑같은 상황을 만들어가지고 요셉이 어째서 감옥에 간 줄 아시죠? 예. 성경 읽어본 양반들은 알아. 대답 내가 안 물어봐도 똑같은 상황을 만들어. 그러니까 그 하나님 말씀 때문에 요셉이 하나님 말씀을 지키다가 감옥에 들어갔어요. 똑같은 상황. 그래서 그것 때문에 내가 버리고 주님 어찌합니까? 간음하지 마라 하셨는데 이자가 나보고 간음하자고 하는데 어쩌면 좋습니까? 버리라. 뭘 버려요? 싹 버리라. 알았습니다. 싹 버리라. 너희가 내 제자가 되려거든 하신 말씀이 나와요. 예? 더 말씀 안 드리겠는데 처자까지 미워하지 않고 내 제자가 될 수가 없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세상 것 겸하여 섬기는 사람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가 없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는 너희가 천국 가려면은 하늘의 것을 하나님을 섬겨야 됩니다. 하나님을 섬겨야 돼요. 재물을 구해서 재물을 섬기는 사람은 하늘나라 유업을 겸하는 사람은 하늘나라 유업을 받지 못합니다.
아멘.
목사님 마무리해 주세요.
예. 예. 이제 그만하라. 주님이 사인 내리는 거예요. 뭐 내가 뭐 더 하려고 한다고 해서 뭐 한다고 해서 뭐 별 일이 있습니까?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 히브리서 그 하늘의 장자들의 총회 이것이 어디에 나오냐? 히브리서 아까 몇 장이었죠?
12장 22절.
그 20 몇 절에 나와요.
12장
하늘에, 예. 한 20 몇 절에 하여튼 26절인가 그래요. 하늘의 장자들의 총회, 하늘의 장자들의 총회를 장자의 권을 얻기 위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주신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이 땅의 것도 예수께서 땅의 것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거든 어찌 하늘의 것을 말하면 네가 믿겠느냐 그랬어요. 얘가 땅의 것을 <laughs> 말했어요, 예수께서. 그러니까 우리가 하늘의 것을 찾는 나와 여러분이 돼서 저 영원한 천국에 가가지고 장자의 하늘의 장자들의 총회에 가서 다시 만나는 나와 여러분 되시기를 그리스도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아멘.
기쁘다 구주 오셨네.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아라. 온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기쁘다 구주 오셨네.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아라. 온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구세주 탄생했으니
구세주 탄생했으니 다 찬양하여라. 이 세상에 만물들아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온 세상 죄를 사하러
온 세상 죄를 사하러 주 예수 오셨네. 죄와 슬픔 몰아내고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
온 세상 죄를 사하러
온 세상 죄를 사하러 주 예수
죄와 슬픔 몰아내고
죄와 슬픔 몰아내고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다
우리 더 확실하게 온 세상 죄를 사하러
온 세상 죄를 사하러 주 예수 오셨네. 죄와 슬픔 몰아내고 나 구원하시네. 나 구원하시네. 나 구원. 은혜와 진리 되신.